선배님들과 정말 열심히 촬영했으니까요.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민혁 씨.
네, 저희 셀러브리티 시리즈는 여러분들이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여러분들 가까이 있는 SNS 상에 숨겨진 이야기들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되게 재밌고 기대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절대 그 기대에 응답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시리즈가 완성이 됐으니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6월 30일 4시에 공개되는 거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아 씨.
네, 저도 수많은 이 SNS를 소재로 한 어떤 시리즈들을 봐왔지만 셀러브리티는 정말 그것과는 조금 다른 또 김철규 감독님, 또 스릴러 장인이신 <laughs> 감독님의 손길이 닿아서 아주 그 쌉쌀하고 그 짜릿한 맛이 있어요. 이번 7월에 비가 안 오는 날이 5일밖에 없대요. 네, 그 분위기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아주 짜릿한 드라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동건 씨.
네, 셀러브리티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효성 씨.
네. 저희 드라마라서가 아니라 정말 재밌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으니까 할 일 다 마치시고 <laughs> 시청을 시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진짜 치열하고 열심히 다 같이 준비했으니까요. 셀러브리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주변 정리를 하고 봐야겠네요. 오늘. <laughs> 김철규 감독님.
그 셀러브리티란 드라마는 뭐 엄청난 스케일을 쏟아붓거나 뭐 아주 아주 화려한 CG로 막 범벅이 된 그런 그 블록버스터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런데 그런 뭐 화려함이나 스케일을 훨씬 압도하는 그런 어떤 신선함과 재미가 가득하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그 이야기를 풀어가는 방식, 소재의 신선함, 그리고 작가님 써주신 내러티브도 대단히 훌륭하고요. 배우들이 그 맛들을 굉장히 잘 살려주셨고, 그래서 최근에 보기 힘든 그런 참신하고 아주 재밌는 드라마로 완성이 됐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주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